와, 씨발! 이거 어떻게 봤어? 야! 너 어떻게 봤어? 소리로 들었니? 좆됐다. 씨발년아. 아이, 씨발! 야, 이거 말이 돼? 어? 감사합니다! 아니, 데미지가, 우와! 어, 미친년이네, 이거 진짜. 와, 이거 왜 맞는 거야? 말이 안 돼, 캐릭터! 뭐야, 이거? 뭐 하는 거야? 아, 씨발. 와, 말, 와! 진짜, 와, 말이 안 된다, 진짜. 아니, 얜 왜 와서 죽는 거야? 아이씨. 개새끼야, 씨발. 아! 씨발년. 용서할 수 없다. 얘들아? 아오, 씨발, 임페야! 쟤 너무 깝쳐네. 씨새끼, 이거. 저, 왕구들, 내꺼. 어, 아이, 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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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니까 왜 나를 무냐? 존나 아프네. 근데 괜찮은데? 야마토 생각보다 그렇게 안 세. 야, 그거 들어가는 거 맞아? 와우. 우와. 개새끼들아! 안 돼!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. 오, 아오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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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<laughs> 빨리 잡아주지. 오케이, 잡았어. 잡았어, 됐어. 우와, 씨발.
Keep your wits about you.
한번 살리긴 했는데 역부족이었어. 아이, 씨발! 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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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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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잡아 저 새끼 잡아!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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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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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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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야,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. 야 새끼야! 씨발! 개버스. <laughs> 개 씨버스. 안돼! 아다리 존나 맞았다 우리. <laughs>
I see the enemy. Shockwaves out. Releasing singularity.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 야! 어디 가는 거야?
You brought that on yourself.
<laughs> 왜 이렇게 화났어? 쟤네.
I see Kevin. Krill's missing.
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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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뭐 뭐 간다 뭐 뭐 간다 뭐? 안돼! 씨발! 얘기했잖아! 얘기했잖아 씨발! 안 들리겠지만. <laughs> 씨발.
Thank you. Thank you.
야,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. 헤이즈 궁방어! 씨발! 야! 왜 내가 묶었을 땐 궁을 안 쓰고. 그래, 잡았으니 됐다. 저 <laughs> 저게 어 저기요! 이런 씨발. 여기 왜 아무도 없어요? 까셈 전감. <laughs> 전감 수고. Nice. Yes. 언더무. 안돼. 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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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뒤지게 안 죽네 씨발. 아니 뭐 죽질 않아.
개새끼야, 왜 깝쳐? 뒤질래 진짜? <laughs> 씨. 삼이라입니다 이지랄하고 있네 이씨. <laughs>
I'll take it.
가봐 이 개새끼 이거. 그렇지.
Help, please!
오! 씨발 그냥. <laughs> 가봐 이 개새끼 이거. <laughs> 씨발.
Now's our chance!
씨발! 씨발! 어이구 씨발!
It's you and me! I'm helping!
오!
Science can get pretty weird.
<laughs>
어제 올리신 유튜브에 제가 나와 있어서 당황했네요.
야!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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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! 아! 와!
잘하셨네요.
이! 오! 아! 했어! 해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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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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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절대 못 막지. 이야. 어. 씨발.
Thank you. Good job.
씨발.
Good job.